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코란도 스포츠 사륜 차량입니다. 제 판매 가격은 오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달 최초 등록돼 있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자, 이렇게 은색 색상입니다. 은색 색상이고 뒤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안전바 설치되어 있고 덮개, 자, 적재함 덮개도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코란도 스포츠 사륜 차량, 자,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싸제로 거치 내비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미션은 오토 차량입니다. 또 차량에 이렇게 시트 상태 보시고 이 열 시트도 깨끗합니다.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 오토 라이트 기능이 됩니다. 열선 시트 있고 이륜 사륜 조절기 있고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 있습니다. 뒤에 적재함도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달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침수, 화재, 렌트, 영업이라고 없고, 사고 보시면은 저렇게 앞에 본넷하고 조수석 쪽에 앞문 이렇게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유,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코란도 스포츠 디젤 사륜입니다. 판매 가격 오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